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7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28장 1절에서부터 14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옷을 지어 입게 하신 분입니다. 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아멘. 여호와의 제사장이라는 매우 중요한 직분을 주시면서 하나님은 그에 걸맞는 옷을 지어 입히게 하셨습니다. 지금 읽은 이 2절에는요, 이 옷의 특징 세 가지가 나옵니다. 자, 먼저 이 옷은 거룩한 옷입니다. 대개 거룩은 죄가 없는 상태를 의미하지만요, 원래는 구별되다는 뜻입니다. 자, 제사장이 입는 옷, 이 옷은 그가 제사장으로 구별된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야 할 사람이었기에 제사장은 죄로 오염된 세상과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자, 또 이 옷의 특징은 영화롭다는 것입니다. 자, 이건요, 옷 자체가 영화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요, 이 옷을 입은 제사장 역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은 이 옷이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그 미의 기준이 이게 시대마다 다르기 때문에 오늘 21세기 사람들의 눈에도 이 옷이 아름답게 보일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수천 년 전 그곳에서는 아름다운 옷이었습니다. 이 역시요, 옷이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는 뜻입니다. 자, 오늘 이 제사장의 옷을요, 저도 입고 있습니다. 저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다 제사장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 다만요, 이 옷이 영적인 옷일 뿐입니다. 자, 그렇다면 저는 제사장의 옷에 걸맞는 삶을 살고 있는지 돌아봐야겠습니다. 성별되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나타내는 삶을 살고 있는지 살펴봐야겠습니다. 그래서요, 입은 옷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이스라엘 아들들을 대표한 아론을 볼 수 있습니다. 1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 받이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아멘. 군대에서는요, 분대장이 되면 어깨에 견장을 답니다. 견장은요, 단지 가벼운 초록색 헝겊에 불과하지만 분대를 대표한다는 책임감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대제사장 아론의 어깨에 달린 보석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호마노라고 하는 보석인데요. 정확히 이게 어떤 보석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중요한 건요, 그 보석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이 각각 6개씩 총 12개가 새겨진다는 것입니다. 이건요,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입니다. 아론은요, 이걸 달고 여호와 앞에 섰습니다. 이건 그가 이스라엘 12지파를 대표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자, 이런 생각을 할 때 아론이 느낀 책임감은 매우 무거웠을 겁니다. 자, 흔히 사람들은요, 대표를 부러워합니다. 그래서 대표가 되려는 사람도 많습니다. 지금 한국은요, 대통령 선거 준비로 어수선합니다. 출마자들은 저마다 국민을 대표하는 대통령이 되겠다고 목소리를 높이는데, 과연 그들이 무거운 책임감도 함께 느끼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 역시요, 제가 대표하는 삶의 자리들이 있습니다. 바로 가정과 교회입니다. 저는 가족과 교인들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섭니다. 그때마다 어깨에 느껴지는 책임감이 한없이 무겁습니다. 그 무게를 못 이겨서요, 서 있기보다는 엎드릴 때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요, 제 어깨를 가볍게 해주십니다. 무거운 한숨도 가져가 주십니다. 예수님은요, 저보다 앞서 이미 저와 우리 모두를 대표해 하나님 앞에 서신 분이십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성령이 지어주신 옷을 잘 입자입니다. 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아멘. 제사장의 옷은 하나님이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이 영은 성령입니다.
성령은 오늘 믿음으로 제사장이 된 제게도 옷을 지어 주셨습니다. 성령의 역사로 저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제사장의 옷이 제사장을 거룩한 자로 인정받게 한 것처럼요, 제가 입고 있는 그리스도의 옷도 저를 하나님께 거룩한 자로 인정받게 합니다. 그래서요, 저는 하나님 앞에 얼마든지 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드리는 제 자신과 그리고 우리 가족, 또한 우리 교인들을 위한 기도가 하나님께 열납됩니다. 하나님이 들으시고 이걸 응답하십니다. 저는요, 이 제사장의 직분을 계속 잘 수행하고 싶습니다. 이를 위해서요, 성령이 그리스도로 지어주신 제사장의 옷을 계속 잘 입고 있어야겠습니다. 아론도 그랬지만요, 저 역시도 아무 공로 없이 그저 하나님의 은혜로 이 옷을 입었습니다. 이 옷을 만들어주시고 또 입혀주신 성령께 감사합니다. 또한요, 제가 옷을 입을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 이루어주신 예수 그리스도께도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잊지 않고요, 항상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제사장의 옷을 입고 있어야겠습니다. 오늘도요, 그렇게 옷 입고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옷을 지어 입게 하신 하나님, 그리스도로 성령이 지어주시고 또 입혀주신 저의 제사장의 옷을 항상 잘 입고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렇게 옷을 입혀주신 것, 은혜로 입혀주신 것 늘 감사하며 이 제사장의 옷에 걸맞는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앞에 서고 또한 기도하며 또한 그것을 응답받고 우리 가족과 교인들을 위해 제사장의 역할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